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이번에는 좀 가슴 아픈 이야기를, 소식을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전교조가 가장 무서워했던 학부모, 전국 학부모연합 단체 상임고문이자 대표를 역임하셨던 이경자 대표님께서 별세를 하셨습니다. 이경자 대표는 처음에는 학생 그냥 자녀를 키우는 그냥 평범한 주부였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서울에서 태어나셨고 고인은 수도사대 현 세종대입니다. 관광경영학과를 졸업한 뒤 가정주부로 살았습니다. 살다가 전남 천구백구십구 년 아들이 전남 담양의 기숙사, 기숙형 사립고인 한빛고에 들어가게 됐는데 학교 운영위원회를 하면서 전교조의 실상을 알게 된 거죠. 그리고 그때부터 반전교조 활동을 벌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공교육 학, 이천구 년에는, 이천구 년 구월에는 공교육 살리기 학부모 연합도 발족을 시켰고, 그 외에도 다른 이 애국 보수단체 활동을 많이 하셨습니다. 저도 대표님하고 식사도 많이 하고 같이 하고 회의도 많이 하고 했는데, 어제 가서 이렇게 뵈니까 야, 이게 어르신들, 어르신들 그냥 돌아가시는 게 한순간이구나 하는 생각이 나서 이 가슴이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제가 어제 빈소에 다녀왔습니다. 신촌 세브란스 병원 장례식장에 계신, 어제 계셨고 올해, 오늘 발인인데 발인하셨죠. 제가 가슴이 미어져 가지고 이분이 이 전교조 관련 이 집회 기자회견에는 빠지지 않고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엄혹했던 우리 문재인 시절에 경찰 버스 위에 올라가셔가지고 이 저 이혜란 대표하고, 야, 나 떨어진다, 뛰어내린다, 뛰어내린다, 야, 나 밀면 뛰어내린다, 야, 떨어지면 너희 어찌 되는 줄 알아. 경찰들이 벌벌벌 떨어져. 이래 세신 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김상근, 야, 우리 아이들을 공산화 사회주의 교육을 시킬 수 없다. 김상근 고발도 하고, 대학 총장들 비리, 학교 교장들 비리, 전교조 비리, 여기저기서 전국적으로 소송하고 고발, 고소고발하고 기자회견하고 그런 활동에 앞장을 서셨던 분입니다. 참 우리가 이 어머니들한테 빚이 많습니다. 이분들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이 학부모 우리 어머니들이 몸을 던졌고, 그래서 그나마 이 지금 대한민국이 그나마 지금 버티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은 의인을 악인이라 하고 의인의 머리를 짓밟고 의인들을 잡아 가두었죠. 종교의 자유를 탄압하고 언론의 자유를 탄압하고 집회 결사의 자유를 탄압했습니다. 그때 우리 어머니들이, 이경자 대표를 비롯한 우리 어머니들이 목숨 걸고 나와서 싸우셨죠. 그리고 인헌고 사태 때 우리 인헌고 이때 우리 학생들, 최인호 학생을 옆에서 잘 또 지켜주시고 해가지고 지금 최인호 학생이 관악구에 구의원이 됐습니다. 고등학교 삼 년 졸업하고 바로 그냥 구의원이 돼버렸습니다. 최인호 군이 들어가서 앞으로 훌륭한 정치인이 되겠죠. 지금은 나이가 어리니까 구의원하고 시의원하고 구청장도 하고 국회의원도 하고, 그러면은 우리 어머니들, 이경자 대표를 비롯한 우리 어머니들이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한 보람을 느끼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누리고 있는 이 자유는 누군가의 피와 눈물과 땀과 희생, 헌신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분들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암이 걸리셔가지고 이, 삼 년간 암투병을 하시다가 돌아가신 겁니다. 누군가의 희생으로 이 대한민국이 참, 제가 지금 방송하는데 가슴이 먹먹해서 지금 말이 잘 안 나옵니다. 여러분, 이경자 대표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경자 대표를 기억해 주시고 음지에서 양지를 지키다가 돌아가신 수없이 많은 우리 호국 영령들, 국정원 직원, 기무사 직원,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 경찰관 여러분들, 소방관 여러분들, 이경자 대표님, 우리 국민들 대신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참 가슴이 먹먹합니다. 그래도 대통령이 이 조화를 보내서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이경자 대표를 사랑해 주시고 끝까지 잊지 말아 주시고, 저희가 이경자 대표님 영상은 커뮤니티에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꼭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